다니엘 381 예심 찾기 2023년 2월 21일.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에베소서 3장 15절, 빌립보서 4장 3절 말씀. 아브라함 야곱 라엘 이삭 리브가 보아스 룻, 보석 충성 축복 승리 바이블 양선 바울 여호수아 믿음 소망, 연주 빌립 열매. 화평, 평화, 귀함 기쁨, 아기, 사랑, 신념, 다니엘, 요셉, 제사장, 사라, 섬김, 답이다. 목자, 목녀, 구루토기, 말씀의검 모퉁이 돌, 종려나무, 파스쿤, 예레미야 이사야, 엘리야, 찬양, 열정, 지도자, 헌신자, 진실, 수제자 에녹, 지식, 요한, 온유, 인내, 생명, 에스더, 제자, 신랑, 신부, 겸손, 능력, 베드로, 비둘기, 진실, 기적, 도마, 요한나, 고넬로, 헌신, 드레스, 반석, 우정, 십자가, 라파, 오너. 만나, 생명싸게, 우슬초, 평강, 호쿠마, 포도원, 흰돌, 용서, 나팔수, 주바라기, 영광, 웃음, 쉐마, 좋았더라, 샤론의 꽃, 풍부, 시편, 자면, 겸손, 산마, 서울, 약속, 선생님, 술람이 달란트, 할렐루야, 아멘, 성숙, 성당, 우아, 하늘꽃, 거듭남, 소망, 생수, 샘물, 기도원, 후손, 루디아, 편지, 찬송, 기쁨, 솔로몬, 멸루강, 고향, 은평, 후배, 지원, 기도, 거루 미스바, 알고, 어린냥 감동, 요나, 재물, 시원, 등대, 가브리엘, 성가대, 지휘, 회복, 국률, 시인, 향기, 잠근동산, 스승, 천국열세, 안드레, 보메랑, 사드랑메사나베누고 보석, 안나, 구원, 마라나타, 로이스, 수군비파, 크리스찬, 아갑, 천사, 위로, 충만, 미가엘, 선물, 성경 보배 눈물 참미 베스트 세부대 그시아 군사 요괴배 소금응답. 세안을 셋단 바돌롬의 평강. 베냐민 순수 미가엘 연합 도리킴 구원. 아가페 교회 글로리 디도 호세아 에브라임 나오미 야고보 안나. 호산나 방주 디모데 프른초장 아굴라 구원 신라 형통 예배자. 엘리아 양선 엘리사 레이 문하스데 리가. 마라나타, 요아이레, 모세, 십보라, 증인, 다잇, 여와, 요하, 샬롬, 요아라파, 스테반, 현숙한 여인, 핵시바, 뷔라, 갈렙, 정금. 한수망, 성가, 법도, 경애 권사, 대장, 순결, 오백 청결, 생명나무, 떨기나무, 오병여, 산상수온 배려, 홍보석, 정금. 달리다곰, 성령충만, 이스라엘, 한나, 두렵돈, 하늘문, 히락 토기장인, 겨자씨, 이사야, 결혼, 십계명, 세례요원 옥합, 부여자, 학원, 도보라 양선, 예레미아글레멘드 향유, 패션, 가슴, 로하우, 알파, 오메가, 니시, 산마, 진리, 오베데돔, 미가엘, 알가나, 한나, 브인나 왕자, 공주, 합심, 오르바, 무화가 무두셀라, 부살렐, 오올리아, 합평 청지기, 에덴, 동산, 엘리사벳, 성령, 충만, 아담, 보노겐, 회계, 세방은 임제, 바돌로메 막달라, 마리아, 강건, 딸, 보베, 에베네셀, 베델, 보물, 신앙, 고백, 초대옥토바 테일라, 브리스, 길라, 루아, 흐 권사, 연희, 성인, 아빠, 아들, 사격, 중동부, 손녀, 탁구, 운동, 바벨, 바라크, 마임, 아바드, 아하바, 헤세드 카도쇼, 체바우트, 생명구원, 에메트, 엘로임, 양식, 노력, 과일, 청소, 니시, 요와일에, 은인, 극률, 헨, 헬로우, 치유, 강건, 배품, 당산동, 극률, 섬김, 자유, 치유, 소망이. 이름을 주신 아버지께 무릎 꿇고 비옵나니, 이 이름들이 아버지 생명책에 기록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